오늘은 화목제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기서 삼 장은 구약의 오 대 제사, 제사 중에서 화목제에 관한 규례의 언급 부분입니다. 화목제의 온전한 의미는 친교를 갖다 또는 서로 화평을 누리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화목제는 화평의 희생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곧 희생제물의 피로서 서로 화평을 누리고 친교를 갖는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화목제는 무엇이 다른 제사와 다를까요? 다른 제사와 다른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왜 화목제를 드리라고 하나님은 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화목제는 친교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 A와 B가 분쟁을 종식하고 더 발전적인 교제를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반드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화목제물을 제물로 드려지는 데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암수, 수컷과 암컷 구별이 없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다른 점입니다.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화목을 위한 제물을 드린 것은 인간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입니다. 화목제물은 반드시 그래서 죽음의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대신해서 짐승을 대속제물로 용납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제사와 같이 짐승을 통해서 드리는 이 화목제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를 위해서는 계속 반복해야 했습니다. 이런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 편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화목제에 사용되는 희생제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희생제물의 종류의 차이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면에서 번제와 화목제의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번제에서는 모든 제물을 수컷으로만 사용했습니다. 반면에 화목제에서는 수컷과 암컷 아무거나 사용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화목제에서 희생제물로 암컷과 수컷을 다 사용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화목제가 먼저 죄로 소원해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친교를 나누는 데 있어서는 남녀노소 또는 뭐 빈부귀천의 구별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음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어떤 차별이나 구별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남자건 여자건, 뭐 잘난 사람이건 못난 사람이건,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구별하지 않습니다. 또한 귀한 사람이든 천한 사람이든 뭐 무식한 사람이든 유식한 사람이든 모두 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빈부귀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가리지 않고 죄인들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리지 않으십니다. 단지 그가 하나님께 나와 화목하기를 진심으로 원하느냐 아니냐만 고려하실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납득이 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나오라고 하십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누구나. 네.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간 편에서는 다소 불공평합니다. 아, 적어도 내가 열심히 있고 내가 노력도 하고 내가 수고도 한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적어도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구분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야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기쁘신 섭리가 있으셨습니다. 그럼 그 섭리가 무엇입니까? 그 섭리는 인간은 누구나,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누구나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화목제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의 자격 조건을 규정하셨습니다. 빈부와 귀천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드릴 화목제물이 준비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든지 아무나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구나 상관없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나 주님 앞에 나왔다면 이제는 제사 드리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어야 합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희생 제물 중 번제단 위에서 불사릅니다. 이것이 레위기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야 할 부위들이 이 절, 삼 절, 사 절에 기록됩니다. 그 부위들은 어떤 것입니까? 내장, 즉 창자에 덮인 기름 부위를 드려야 합니다. 내장에 붙어있는 주변 기름 부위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두 콩팥과 허리 주변에 기름 부위를 드려야 되고 간에 덮여있는 그 커플 부위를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장 주위와 콩팥 근방에 있는 이 기름 부위는 동물의 가장 중심이 되고 값나가며 맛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한번 고백합시다. 누구나 다 나와서 가장 좋은 것. 다시 한번 가장 좋은 것. 예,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화목제 희생제물의 바로 이 부분을 번제단 위에다 드리라고 하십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을 대충 드린다면 아마 진정한 화목제는 성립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친교를 갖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드려야 합니다. 자신의 가장 좋은 부분을 드려야 됩니다. 물질도 시간도 재물도. 그러므로 자신의 가장 귀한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번제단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아무런 가치도 없고 맛도 없고 쓸모없으며 쓰다 남은 쓰레기 같은 것을 하나님께 내어 놓는다는 것은 화목은커녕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았듯이 화목제는, 한번 다시 한번 화목제는 누구나 다 나와서 하나님께 좋은 것으로 드리며 함께 먹는 것이다. 예, 이게 화목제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누구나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며 또 함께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레위기서 칠 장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레위기서 칠 장에 보면 화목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화목제의 희생을 드릴 때 사용되는 제물들의 종류들을 유심히 보아야 됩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나 양 또는 염소와 비둘기를 제물로 드릴 때 그 번제나 속죄제와는 달리 화목제에서는 소나 양, 염소는 사용될 수 있었지만 비둘기는 화목제물로 사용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왜? 다 같은 희생제사에서 왜 이런 차별을 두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화목제의 특성 때문입니다. 화목제는 제물을 온전히 태워 드린 번제나 백성들이 드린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들이 먹은 속죄제와는 달랐습니다. 화목제는 제사를 드린 다음에 제사를 드린 사람과 그리고 제사장들과 또 가난한 자들이 다 함께 모여서 그 남은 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작은 비둘기는 서로 나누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화목제물로는 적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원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서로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사람이 화목을 이루고자 할 때 한쪽에서는 소를 잡아서 가진 것이 많아 풍요한 반면에 한쪽에서는 가지지 못해 비둘기 하나 잡고 고통을 받고 있다면, 나눌 것이 없다면 과연 그 사람들 사이에 진정한 화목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화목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실제적인 일들이 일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된 신앙은 제사장과 성도들 중심으로 발전시켜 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친교의 발전입니다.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그들 사이에는 서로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누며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내 것도 네 거고 네 것도 내 거고 다 함께 공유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이방인이든 심지어 주인이든 종 사이에도 화목과 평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인 것이, 이것이 바로 화목제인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진 것은 어떤 무력이나 돈에 있어가 아닙니다. 함께 나눌 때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기 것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도와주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말로는 쉽지만 행동과 실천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성적으로만 생각합니다. 머리로만 생각하고 마음으로만 결정합니다. 그래서 결국 실패로 끝나 화목을 이루지 못합니다. 하지만 화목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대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님의 방식. 예, 그렇습니다. 인간 사이에 화목을 이루신 예수님의 방식대로 하면 됩니다. 예수님처럼 하면 가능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희생함으로 자기를 드림으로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인간 사이에 참된 화목을 이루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를 뛰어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를 부여잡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피 공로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화목을 이루며 친교를 도모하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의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어떤 혈통이나 가문, 또 세상의 명예나 재산, 이생의 자랑이나 학벌 등으로는 결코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 없어요. 아니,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덤으로 화목과 친교를 나눌 수 있는 길은 십자가 예수뿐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과 친교를 나눌 수 있는 길은 예수뿐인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대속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화목의 유일한 길이요, 바로 이것이 친교의 유일한 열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한번 묻습니다. 나는 화목한 자입니까? 여기서 화목이란 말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화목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반드시 깨닫고 본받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는 희생을 해야 되고 화목을 만들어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도 자신이 속한 모든 곳에서 화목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화목제를 드리고 난 후에 화목제를 드린 제물을 제사와 함께 먹었습니다. 드린 자와 함께 제사장, 가난한 자들이 모여서 함께 먹도록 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우리들 중에는 아, 그 사람만 있으면 자꾸 분란이 생기고 다툼이 일어나고 분위기가 싸해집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혹시 아닌가? 반면에 어떤 사람만 있으면 분란이 있고 시기가 있고 다툼이 있고 분위기가 싸한데, 아, 그 사람만 오면 분위기가 싹 바뀌어지고 기쁨이 있고 할렐루야 즐거움이 있고 나눔이 있어요. 넘쳐난 사람이 있어요. 다시 한번 옆 사람 보면서 당신입니까? 예.
우리는 과연 두 종류의 사람 중에서 어떤 부류에 속합니까? 우리는 화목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었다면 이젠 달라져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어떻게? 당연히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 화목이 아니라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들은 말로는 사람들 사이에 막 이간시키고 모함하고 다툼을 일으킬 뿐만 아닙니다. 때로는 직접 거칠고 험한 말로 사람들과 다툽니다. 아니, 심지어 교회 파당을 만들어서 교회를 분열시키기까지 합니다. 이런 사람은 아무리 겉으로 볼 때 신앙생활을 잘하고 종교적인 열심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는 달라져야 합니다. 진정한 화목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화목은 저절로 누워 있어서 되어지지 않습니다. 화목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희생은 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은 화목 제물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와 화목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이요, 예수님과의 화목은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우리는 화목해야 됩니다. 화목하기 위해서 나를 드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 됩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화목은 나눔이다. 네, 화목은 나눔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전부를 드리신 것처럼 우리도 나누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성도들이 필요한 것을 따라 가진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일 다른 성도가 물질로 가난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다면 나눠줄 수 있어야 되고, 질병과 아픔으로 있었다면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당연히 물질이 풍족한 성도는 자신의 물질을 가지고 가난한 성도에게 나눠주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말로만 화목하려고 한다면 결국 화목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 야고보 사도는 예리하게 지적했습니다. 어떤 자가 없이 추워서 벌벌 떨겠는데, 야, 춥니? 옷 입어.
그래 끝납니다. 배고파서 속에서 꼬르륵꼬르륵 하고 있는데 너 배고프니 밥 먹어. 그와 뭐 다를 것이 있느냐는. 춥다면 옷을 벗어 주어야 되고 배고프다면 먹을 것을 줘야 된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말로는 형제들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서로 화목하게 지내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 그들과 화목한 공동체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진정 그들과 함께 화목하기를 원한다면 그들의 그 물질적인 어려움과 부족함에 대해 늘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필요로 할 때에 자신에게 있는 것을 나눠줄 수가 있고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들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의 진정한 화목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화목합시다. 먼저는 하나님과 화목 좋은 것을 드리고 이웃과의 화목을 합시다. 더욱이 나눔으로 화목합시다. 인색하거나 말로만 하거나 아니면 대접만 받으려고 하지 맙시다. 더욱이 누군가와 미워하는 관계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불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불행, 교회와의 불행, 목회자와의 불행, 성도 간의 불행, 대립은 불행한 것입니다. 빨리 화목하셔야 됩니다. 성도들과 화목하시고. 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산 거룩한 형제요 자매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불화는 사단이 좋아합니다. 성도와의 불화는 마귀가 좋아합니다. 더 이상 마귀가 좋아하는 삶을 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여러분들이 화목하면 그 가정이 화목한 울타리가 됩니다. 가까운 가족으로 화목하고 교회 안에서도 화목하셔야 됩니다. 또 믿지 않는 자들과 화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피스메이커를 찾으십니다. 이런 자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화목하게 하십니다. 이런 자를 통해서 교회에서 진정한 리더자로 삼는 것입니다.
미국의 제이십팔 대 대통령이었던 그는 화목은 세상을 치료하고 향상시키는 에너지, 원동력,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나 사람들의 관계에서 화목하지 못한다면, 또한 자기 것만 가지고 누리며 살아간다면, 그리고 인색하게 살아간다면, 대접만 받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는 그렇게 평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갈등과 대립과 쌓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대로 화목제, 누구나 다 나와서 하나님과 화목하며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며 그렇게 실천하며 베풀며 꽃피며 나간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는 화목의 웃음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정의, 사회, 교회의 리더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손주가 세 명 있습니다. 늘 자랑질합니다. 남자아이가 둘이고 막내가 여자아이입니다. 여자아이는 글이나 숫자가 오빠들보다는 더딥니다. 근데 생각은 빠릅니다. 어떤 이야기를 쫙 하면 오빠들은 잘 알아듣지 못하는데 그 아이는 그러니까 할아버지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아이가 이 설교를 들었다면 그러니까 할아버지 지갑을 열라는 거잖아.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 지갑을 열어 이웃을 섬기며 베풀어 보십시오. 그러면 거긴 웃음꽃이 있고 나눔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다섯 살 그 아이도 이 설교를 들으면 할아버지 지갑을 열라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함께 화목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만에 하나 인색하거나 대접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 것만 주장하지 말고 베풀며 나누며 할렐루야.